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배틀메이지 상성 최악의 보스입니다. 데미안의 경우 altar를 잘 안 맞아주는 보스다 보니 되게 좀 까다롭습니다. altar를 좀 편하게 히트할 수 있는 경우는 오리진과 bind가 있을 때 뿐이기도 하고, 그 이후에는 사실 유도를 되게 잘 해야 돼요. 근데 캐릭터 위치를 altar 주변에 한다고 하더라도 텔포로 따라와 주는 경우에 좀 잘 히트가 될 수 있기는 하고, 다른 패턴들은 제 캐릭터가 altar 쪽에 있어도 안 올 때가 또 종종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altar 적중률이 많이 떨어져서 숙련되더라도 시간이 꽤 끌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데미안이 위에 떠 있을 때 윗점과 텔포를 좀 활용해가지고 약간씩이라도 딜을 더 넣을 수가 있어요. 다만 징표 갱신이 더 어렵다 보니까 순수 피블 데미지 혹은 킹바 데미지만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딜을 넣기는 좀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찍기 패턴을 쓸 때 그래도 좀 징표도 새겨주는 작업이 가능하긴 한데, 팝콘을 튀기고 있을 때에는 절대로 붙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네요. 추가적인 딜을 편하게 넣을 수가 없어서 좀 까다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꺼려지는 부분 중 하나가 초월석이죠. 초월석 때문에 데미지가 크게 감소하는 바람에 오리진을 쓸 때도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잘못 오리진을 맞춘다면 데미지가 정상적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위점을 요구하게 되고요. 어, 뭐 위점을 하다 보니까 번개는 못 맞추게 됩니다. 어비셜까지 켜서 오리진을 쓰게 되는데 징표는 계속 터뜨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 과정 속에서 번개 범위에는 들어가지 못해서 초월석 밖에서 때려야 되니까 그래서 좀 딜 로스가 나는 게 아쉬운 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삼 위에요. 루시드는 일 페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일 페는 아주 정직하게 다 맞아주는 보스이기 때문에 배메가 죽을 일도 크게 없을 뿐더러 딜도 아주 편하게 잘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걱정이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이 페죠. 이 페 같은 경우에는 루시드가 자유분방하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altar를 맞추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나마 저는 이제 altar를 이 위치에 고정해가지고 항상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기도합니다. 기도. <laughs> 루시드가 이 위치로 와주길 바라며 기도를 하고 있고요. 어, 극딜 타임 같은 경우에는 뭐 쿨마다 쓰는 거를 좀 더 선호하긴 하나 보통 강공 타이밍에 맞추는 편이긴 합니다. 강공을 썼을 때 이제 루시드 위치를 파악하고 버프를 미리 준비하고 altar까지 루시드 위치 또 표기가 되거든요. 뭐 사라지는 걸 봤을 때도 괜찮고 디버프 오라로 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가서 altar를 깔아주고 나오자마자 bind를 걸고 패면 됩니다. 어, 이렇게 패고 나면 또 루시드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텐데 이때부터 또 머리가 아파지는 거예요. 음, 데미안보다 까다로운 부분은 어쨌든 이 자유분방함이 더 심해가지고 유도 자체는 안 된다는 것. 하지만 다행인 부분은 데미안보다는 텔포를 계속 꾸준히 적중시켜가며 징표를 갱신할 수 있다는 것, 이런 부분들이 있겠네요. 하지만 어쨌든 유도 자체가 안 된다는 점에서 훨씬 더 마이너스라고 보아서 저는 루시드를 이 위에 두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디까지 이 페 상성이 정말 구릴 뿐이지 일 페나 삼 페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딜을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낫다고 얘기할 순 있겠네요.
세렌 같은 경우에는 일 페도 그렇고 이 페도 그렇고 되게 까다로워요. 일단 돌진거리가 말이 안 됩니다. 알터보다도 긴 돌진거리 때문에 벽으로 제대로 돌진을 유도시키지 못하면 알터 밖으로 나가기가 부지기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딜 로스가 매우 심해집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알터 길이가 참 늘어나기 항상 바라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세렌 같은 경우 일 phase 어, 벽으로 유도하는 과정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유가 단순히 세렌 패턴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바닥에서 장판이 자꾸 뻥뻥 터져대요. 이걸 맞으면 저주 상태 이상에 걸리기 때문에 공격이 빗나갑니다. 어, 단순히 빗나갈 뿐만이 아니라 또 태양 게이지까지 차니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좀 벽 유도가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벽 유도를 실패하게 될 경우 이제 딜 로스가 또 크게 발생할 수가 있어서 결국 알터 쪽으로 유도를 해야 됩니다. 세렌 팔도 의외로 긴 편에 속해가지고 결국 세렌과 같은 거리에서 때리고 있으면 알터 쪽으로 안 와요. 딜 로스를 감안하더라도 조금 더 뒤로 빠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세렌은 어떻게든 유도하기 위해서요. 알터를 조금이라도 맞추기 위해서요. 이렇게 어찌어찌 일 페를 넘기고 나면 이 페도 가관입니다. 어, 정오 같은 경우 이 phase에서 가장 많은 딜을 넣을 수가 있는데 어, 왼쪽 벽 유도는 당연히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일 페보다는 쉘터를 활용하기가 좋아요. 제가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 일 페에선 또 쉘터를 쓸 수는 있는데 잘 안 쓰는 게 장판 때문입니다. 아까 저주 장판 얘기했죠. 그것 때문에 쉘터 안에서 버티는 게 큰 의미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피해야 돼요. 근데 이 페 같은 경우는 약간 얘기가 다릅니다. 어, 저주 장판이 없기 때문에, 물론 폭탄은 있어요. 네, 폭탄 때문에 이것도 저주가 걸릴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장판보단 피하기 쉬우니까 최소한 위텔로 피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대처가 훨씬 더 가능한 편에 속해가지고 왼쪽에 쉘터를 깔고 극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만 하면은 왼쪽 벽에 붙어서 계속 딜이 가능해요. 그래서 세렌을 계속 왼쪽에 유도해 둘 수가 있고 알터 로스 없이 거의 웬만하면 팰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 억까만 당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어, 십이 강 레이저든 그다음에 스케일링 레이저든 어, 사람 괴롭히는 게 없으면은 굉장히 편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석양 때는 조금 갈리게 돼요. 석양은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좀 갈리게 될 수 있는데 생존 플레이를 잘 할 수만 있으면 왼쪽 벽에 똑같이 붙어서 딜을 하면 되긴 합니다. 이건 리스크를 좀 많이 떠안고 있긴 해요. 불기둥이 나오기 때문에 어 불기둥은 정말 아프기 때문에 이거 잘못 맞으면 그대로 죽습니다. 특히 패턴이 겹쳐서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가지고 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화염장막도 튀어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화염장막이 길을 막으면 텔포로 넘어갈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조금 더 그 거리를 잘 제어하기 때문에 대처가 쉽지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택하는 게 안전하게 딜할 거면 그냥 가운데서 딜하기입니다. 근데 가운데서 딜을 하면은 아까 예, 말씀드린 문제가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알터를 안 맞게 돼요. 그러니까 언제는 알터를 맞고 있다가 돌진 한 번만 해버리면 알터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러니 어비셜이 켜져 있어도 텔포로 계속 징표 갱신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빗나가니까 계속 텔포로 조금씩 쫓아가 주면서 징표 갱신하고 킹파로 때리고 이것저것 반복을 해야 됩니다. 알터 로스 좀 상당히 발생하겠죠. 징표 또 새겨줘야 되니까 조금 더 위치, 리스크 다 감안해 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세렌 상성이 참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터 빗나가는 시간이 자꾸 늘어나니까. 자, 그렇게 해서 자정은 뭐 금방 지나갑니다. 그러고 이제 여명을 맞이하게 되는데, 자, 이제 솔플 같은 경우에 여명도 뭐 딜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뱀에는 그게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알터 때문이에요. 알터를 자유롭게 깔 수가 없기 때문에 참 힘들어요. 그래서 뭐 왼쪽 구석이든 오른쪽 구석이든 알터를 깔아두고 세렌을 유도해서 패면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습니까? 사슴이 쫓아옵니다. 사슴이 와가지고 사람을 괴롭혀요. 근데 여기 사슴이 뭉쳐서 이제 쇼를 하는 순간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사슴만 있습니까? 위에서 광휘의 검 떨어지고 또 구체도 나와요. 구체는 혼란을 유발하죠. 뱀에게 혼란은 상당히 좀 치명적인 상태 이상으로 작용합니다. 좌우 방향키가 바뀐다는 거, 위아래 방향키가 바뀐다는 건 텔포 위치가 정말 이상한 데로 튄다는 거거든요. 원하는 대로 텔포가 안 되는 건 많은 리스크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쉽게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세렌에서 여명 평딜 그냥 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명 극딜 그냥 하지 말라고 해요. 극딜이 여명 중간에 돌거든요. 오리진이 도는데 이때 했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가지고 괜히 무리하게, 뱀의 극딜은 사십 초란 말이에요. 근데 오리진 bind 십 초, 노바까지 이어서 십 초를 더 한다 하더라도 노바 때 딜을 못 넣습니다. 사슴이 자꾸 쇼를 해요. 사슴의 쇼 때문에 딜을 못 넣어요. 근데 사슴만 아까 쇼한다고 하지 않았죠. 다른 것도 쇼한다 했죠. 해방을 했다 하더라도 원래 일반적으로 보스 패턴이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다면 삼십 초 동안 프리 딜 합니다. 오리진도 사실은 끝나자마자 사실상 사슴 퍼레이드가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무적을 써야 돼요. 그러면 한 십육 초, 십칠 초 정도만 딜을 하게 되고 실제로 십삼 초 이상을 더 잃어버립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뱀에는 이십삼 초 동안은 아무것도 없이 딜을 하는 게 사실 힘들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딜을 버리는 거예요, 그냥. 어쩔 수가 없이. 여명 때 오히려 여기서 이제 맞다 보면 죽을 수도 있고요. 노라, 어, 사슴한테 맞아 죽을 수도 있고, 혹은 게이지를 엄청 채워버리니까 쉴드도 차거든요, 맞을 때마다. 그래서 손해를 보니까 그냥 차라리 여명 때 도망만 다니다가 정오 때 극딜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네, 세렌이 역겨운 보스입니다. 뱀에는 이 알터라는 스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여명에서 딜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여명에서 알터를 기반으로 한 딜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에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딜을 거의 못 넣습니다. 세렌은 뱀의 상성 최악의 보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보스는 다 할만해요. 제가 지금 언급하지 않은 다른 보스들은 충분히 유도할만하고 뭐 가끔 억까 당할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앞서 얘기한 세 보스보다 훨씬 나아요. 자, 이렇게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쩝. 아.